저는 씨피 친박연대 총장 박재혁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교수 이혜훈입니다.
네, 포즈 한번 해주세요. <laughs> 다음 정경재 씨 교수. <laughs> 아!
아, 안녕하세요. 서도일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저 사고 칠게요.
누구?
밤에 기대해 주세요.
<laughs> 네. 여기 커튼 뒤에 있거든요. 네, 말, 말이라도 한마디 좀 해주세요. 네. 어, 인사, 네.
네, 안녕하세요.
아, 노캠이네.
조교 세나입니다.
아, 네, 세나.
음, 바이오는 개구리네.
바이오 사티어 전수 다이입니다.
어, 네. 끝인가요? 아, 아니, 개구리 모자 뭐야?
네. 저 오랜만에 소풍을 나와가지고
아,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요.
프로토스 오티어 연중입니다.
오, 연, 아니, 연동가둥은 처음 나왔잖아, 밖에.
네.
어때요?
산뜻하네요, 공기가. 겁나 추워요.
좋죠? 아,
그, 그.
안녕하세요. 씨피의 미래 케이콩.
아, 미래 맞아? <laughs> 미래 맞아? 안녕하세요. 하인이에요, 여러분. 안녕.
<laughs> 예.
네.
저희가 장보기를 빨리 해야 되기 때문에.
엠티의 꽃, 장 보러 가기 게임을 통하여 진 팀이 갈 예정이다.
이거 장복이잖아요.
속담을 줄 거예요.
아니면 한 명 빠지던가.
예를 들어서 오는 말이 고와야
가는 말이 곱다.
금강산도 바늘도둑이
식후경.
소도둑 된다.
달면 삼키고 오케이, 이런 식으로 지금 할 건데 이거를 한 명씩 다 해야 돼요.
쓰면 뱉어요. 뱉어. 아니 우리 연계 보고 있는데 어떻게 이겨 이거를.
아, 무슨 소리야. 나는 뭐.
자, 그러면 시작합니다. 낱말은 새가 듣고
땡!
아, 깜짝이야.
땡!
아, 씨발.
땡!
아! 바로.
뭐해?
낱말을 해가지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
낱말은 새가 듣고 내 코가
성자다!
열 번 찍어 안 넘어간.
그걸 다 말해주면 어떡해. 나무가 없다.
아, 오케이. 세 살 버릇
여든가에 간다.
벼룩의 간?
쓸개.
뭐야 이거? 벼룩의 벼룩의 간?
머리, 벼룩에 간을 빼먹는다.
벼룩의 간? 오케이.
아, 맞다.
보기 좋은 떡이
땡땡땡.
보기 좋은 떡이 뭐야 이거?
남 좋은 떡!
보기 좋은 떡이 오케이.
먹기도 좋다.
자, 서당계 삼 년에
풍어를 읊는다.
오!
어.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치열한 접전 끝에 장을 보러 온 예운팀.
총장님 취향 과자 여기 많은데요, 총장님?
뭐?
총장님이 좋아하는 과자 여기 많은데요?
아, 씨발 무슨 이빨 없는 사람으로 하나. 아, 꺼져라.
아, 진짜로.
선생님 모나카.
아니, 많이 사나.
모나카.
아니, 씨.
선생님 스타일
뭐야 이건 또.
인정. 최애 간식 커피 땅콩 맥주랑 먹으면서. 아, 저도 먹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빼놔. 도일이가 살짝.
예.
내 거야.
아, 빈치.
빈치 아니지. 빈치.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 언니 뭐야? 뭐야? 뭐가 언니를 유혹했어? 이건가?
아니, 니 진짜.
총장님 이런 것도 좋아할 것 같으니까 놔야겠다.
그래 그래. 어, 이런 거 좋아하시지 않을까? 꿀호떡?
오.
또 에이에스엘 팔 강 리거 정영재 선수랑 좀 소통 좀 하고 계시죠, 여러분들. 씨피의 자랑.
그래. 원래 서도일 개패급이에요.
존나 폐급이에요.
예상보다 많은 양에 놀라는 떠윤이.
박재혁.
아, 박재혁은 이러지 않아. 박재혁 과자 별로 많이 안 사. 누가 샀나? 박,
지금 박재혁이 폭탄 하나 들고 와요.
재혁이 형 스타일. 재혁이 형 막 맛동산 이런 스타일.
그래, 박재혁 스타일 아니야.
제가 딱 봤는데 재혁이 형 이거 조심스럽게 하나 집어서 넣었어요.
너 맞지? 그래, 그래 하나 넣었을 거야.
너네 이거 먹지 마. 이거 재혁이 형 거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뭘?
아이스크림? 언니 아이스크림이 이만큼 먹을 거예요.
어? 아니 아이스크림 그거 누가 샀어?
재혁 선생.
사십 개를? 그럴 사람이 아니야.
아이스크림만 이렇게 한 박스 샀다니까요.
박재혁 그럴 사람 아니야.
아니야. 진짜 종류별로 일곱 개씩
어, 센세가 이거 보더니 야 뭐해 일곱 개씩 더 가져와 이렇게 말해.
그래? 아이스크림이 제일 쌌나 보네. <laughs> 야! 인사해.
안녕하십니까.
아, 아 마스크 벗어야지.
지각생 왔습니다.
잠깐만, 총장님 누구랑 가셨어?
세나 누님.
단둘이?
예.
뭐? 단둘이?
드라이브하고 온다는데요?
아, 꼴 받네.
아니, 아니 우리랑 같이 출발하는데 안 오잖아.
아니, 야,
마트에는 우리보다 먼저 도착했거든요.
그래?
네. 올 때는 왜 이렇게 늦지?
저기 왔는데?
아, 왔다고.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박재혁. 안 되겠다, 안 되겠어. 야, 야.
뭐야?
너 바람 핀다는 소문이 있더라.
무슨 소리야?
너 어떻게 된 거야? 너 왜 혼자 왔어?
커피 쏟다가 지금 커피 다 쏟다가 네 잔 다 쏟아가지고 바닥에 다 쏟아 다시 샀잖아.
어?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네가 알 바 아니지. 커피 쏟은 거는.
내가 알 바가 아니라고?
커피 쏟았다고.
아이스크림 누가 사십 개를 샀어?
아니 좀 작아 보이던데 처음에 샀을 때.
사십 개만 누가 먹게?
사람이 열 명이에 네 개씩 네 개씩 먹어야 돼.
아. 그니까.
서도일이 서도일이 다 먹어.
아니 아니 잠시만.
아니 서도일이 다 먹는다니까.
아니 총장님들 뭐 잔망처리 말이에요?
아니 근데 진짜 서도일.
잠시만 나한테 짬처리 존나 해 저번 엠티부터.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서도일 다 먹을 수 있어 진짜.
예 아니 나 저도 뭐 저도 사람입니다.
아니 다 먹을 수 있다니까 서도일.
와, 뭐야, 영재 뭐야, 배. <laughs> 아, 어, 오케이.
정영재 라디오스타보다 나한테 걸려가지고 목덜미 잡혀갖고 왔었지.
라디오스타 보다가?
음, 안 되지.
라디오스타 보면 안 돼? 왜?
연습 시간에 보면 안 되지.
아니, 라디오스타 잠깐 볼 수도 있는 거잖아.
그건 네 생각이지.
연습 시간에는 안 되죠.
아니, 잠깐 보고
연습 시간에, 연습 시간 분위기가 뭔 줄 알아?
뭐.
아, 그린티라떼
삼엄한 분위기여가지고 숨이 턱턱 막혀. 진짜 키보드랑 마우스 소리만 나.
그린티라떼
따각따각따각따각.
주세요.
열 명이서 동시에. 그런 환경에서 이어폰 끼고 혼자 라디오스타 봤다니까?
저는 게임
아, 그것도 근데 티비로 안 보고 그냥 잠깐.
티비로 보는 게 말이 되냐, 동훈이.
총장님 그 썰 실화인가요? 자기 한때 티원에서 잘 나갔을 때 여자 팬들이 막 던킨 도너츠 막 장바구니에 손 한번 잡아달라고.
누가, 누가, 누가.
아니 총장님이 방송에서 풀었잖아요.
아, 내가? <laughs> 내가 그랬나?
한때 막 라떼 내가 잘 나갔을 때 막 여자 팬들이 줄 서가지고 던킨 도너츠 쇼핑백 들고 막 손 한번 잡아주세요 막 난리 났었다.
아니, 근데 던킨 도너츠는 진, 진짜로 매번 갈 때마다 줬어, 우리.
예. 어.
그거는 그건 진짜 한 번씩 이렇게 주는데 손 잡아주세요는 조금 그거지.
그 과학이야. 손잡아주세요, 나 에바지. 밥 먹자.
밥 먹자.
네.
예.
밥 먹자. 그러면은 아니, 이런 것도 그냥 몇몇은 다 움직일 필요는 난 없다고 생각하는데.
아.
맞잖아. 아니, 게임을 해서 그냥 어, 세팅하기.
세팅하기?
고기 먹을 때까지.
어.
게임을 무슨 게임을 할 건데?
예훈쌤이 준비해놨다 했어요 어제 게임.
아, 그래?
예. 자, 예훈이가 준비한 랜덤 게임 가볼까요 여러분들?
<laughs>
아, 준비한 랜덤 게임.
큰 거 온다.
그거 온다.
기대감 나 못 키워놨다.
아니 솔직히 별건 아니고 그냥
빌.
어.
간단하게 그냥 모두가 다 참여할 수 있는
어. 어.
오.
노래 맞추기.
아.
아.